보이지 않는 여섯 손가락. 양손을 합해 손가락은 네 개뿐이고 무릎 아래는 흔적기관처럼 발가락 하나만 있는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피아니스트가 되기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신체 조건을 갖고 있지만 그녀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었습니다. 손의 힘을 기르기 위해 이희아는 여섯 살 때부터 피아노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간 매일 열 시간씩 연습한 끝에 전국 학생 음악연주 평가대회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참가 신청은 거절당했습니다. 보는 사람이 불편할 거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냉혹한 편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모자라는 손가락 대신 남다른 천재성이 있었습니다. 이후 이희아는 피아노 대회의 화려한 수상 경력은 물론이고 경남통일농업협력회 그리고 통일부 홍보대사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도 하기 힘든 일을 선천성 사지기형 일 급 장애를 가진 그녀가 거뜬히 해낸 것입니다. 이희아의 피아노 페달은 이제 노력의 상징이자 희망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손가락 피아니스트에게서 희망을 발견한 사람들은 아낌없는 갈채로 이희아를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네 손가락 피아니스트의 날개는 가난과 질병, 소외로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기 위해 더 먼 곳으로 향했습니다. 이희아의 위대한 손가락이 하고 있는 일은 단지 연주만이 아니었습니다. 농업으로 통일을 이루려는 사람들, 경남 통일농업협력회의 농부 아저씨들과 손잡고 통일사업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북한으로 모주를 보내 길러낸 모종을 다시 남한으로 옮겨와 수확하는 통일딸기 농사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해 성과를 냈던 것입니다. 북한에 대한 이희아의 관심과 사랑은 경남통일농업협력회 농부 아저씨들을 만나면서 피아노 연주가 아닌 또 다른 무대를 펼치게 되었습니다. 남북의 협력으로 결실을 맺은 통일딸기처럼 남북이 하나가 되는 방법은 어쩌면 멀지 않은 곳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통일소녀로 변신해 북녘 땅에 피아노 선율을 선물한 이희아의 기도가 농사로 통일을 이루려는 사람들의 소원과 합해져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